열차 타는 곳. 열차 타는 곳. 타는 곳.
목포.
어?
목포.
아, 목포. 목포 가용. 왜?
터치는 이제.
아, 안 보이니까 이걸로 보면 되는구나.
어.
<laughs> 아, 10번. 10번. 내려가요. 얼굴 찍지 마. 안 찍지 마. 어? 얼굴 안 찍었어.
얼굴 말고. 근데 너가 자르면 되지 않았어?
<laughs> 중요한 건 아직 편집하는 법 모르는 거. 일단 지금 오, 시끄러워. 아직 10호차. 야, 우리 아육대 경고 나가도 되겠다. 타? 타? 11호차.
저희 승무원은 고객께서 편안히 여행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출발.
Welcome aboard the KTX bound for Mokpo.
그게 뭐야?
We will do our best to make your journey as comfortable as possible.
그게 뭔데? 그냥 고고고 뭘 하나하나 따지고 있어.
各位旅客，大家好。
안 나오네. 오, 되게 색깔이 예뻐. 예쁘지 않아? 역시 빨강색, 초록색이.
원시 필수.
원시인이 뭐야?
원숭이.
아?
원숭이가 원시.
아, 원숭이. 아, 원신이라고 한 거야? 나 원시인이라고 그래가지고. 선생님 얼굴 안 찍고 있어서 표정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찍고 싶다, 표정. 맛이 어떠세요?
우마이. 우마이.
후마?
우마이.
아, 우마이.
어제부터 계속 이해가 안 돼.
아? 네? 모르겠는데요? 햄버거 먹고 싶다. 얼굴 안 가리고 올릴 거야. <laughs> What's in my bag? 얘는 있는 줄 몰랐음. 충전기, 파우치, 틴트 파우치, 지갑, 거울. 오, 다 키티다. 지갑, 거울, 집게핀, 샌드위치. 지갑을, 지갑. 알랄레. 짜잔. 마크가 너무 초라해. 꾸며주지 못해서 미안. 리코, 엥, 빛. 엥? 화질이 갑자기 왜? 유마. 왜 유마에선 화질 좋아지지? 다시 리코. 좋아진 건가? 마크. 얘 이름이 뭐더라? 붕이. 소리 어딨어? 소리.
얘 울고 있는 거야.
화려? 진짜 화려의 끝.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빠른 편안한 KTX를 이용해주신 고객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와. 나간다. 나가는 곳.
고깃집 이름 뭐였지? 등대 식육식당인가?
어, 식육식당. 나왔다. 어딨지?
버스 타고 걸어가? 근데 솔직히 버스랑 걸어가는 건 똑같아.
목포야.
그냥 이렇게 너무 경사진 게 예전 같아서.
뭐가?
뭐가?
이쁜가?
아, 이쁘진 않다.
<laughs>
우리가 행복하게 여행하는 <laughs> 방법 하나! 토달지 않기.
아니, 우와를 했잖아.
와, 아니, 너무 예전 같아가지고.
아, 과거 회상. 아닌가 보네.
맞아, 이거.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저거,
뭐야? 우와, 대박.
저 여자도 잡힌 거구나.
잡힌 거 같은데?
어. 아, 저 여자께 뺏긴 건 줄 알았는데.
대박. 같이 가지. 방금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저는 이렇게 다리를 걸 수 있어서 넘어뜨린다면 <laughs> 정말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저 정의로운 <laughs> 사도가 되는 게 제일,
시민상이지. 시민상 받고, 용감한 시민상 받고.
나의 오랜 꿈이었어요.
다시 만난다면 꼭, 이 발을 꼭, 야무지게.
당연하죠. 길게. 설마.
아, 근데 진짜 버스 타기 애매한 곳인 것 같긴 하다.
예. 그래, 어.
아휴, 힘들고 근데 어머, 카메라 겁나 너무 많은. 오. 언제 오지? 고기 너무 두 개만 올려놨나? 뭔가 빛깔이 달라.
야, 이거 다 2등분으로 해서 자른다. 오히려 더, 많이 자르면은 이렇게 먹어서.
아, 그냥 크게? 응. 그래. 밥을 다 먹고 내려가는 길. 배부름이. 잼컨 없나?
아까처럼 했어요.
그니까. 목포.
근데 시온 뜬, 시은이야, 시온이야?
시온이야? 시온, 시온 맞다. 시온 교회.
오, 시온교회 맞음. 시온교회.
시온교회. 매의 눈으로 발견.
너무 가까워. 줄 서고 있어요. 하하. 항구. 낭만항구 목포.
저기 여자분 메인을 지켜.
그래서 줌을 땡겼어. 브이로그 이렇게 찍는 거 맞아요?
아니걸요?
아닌 거 같아.
복음에 가짜 복음을 저주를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망했어. 으악! 새똥.
이단 사이비 교주, 우리는 다 심판을 받아 지옥으로 가는 것입니다.
바다당. 바단데? 이거 바다잖아.
오직 예수님 복음으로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거 엿 그거다.
저는 모양동 그리스도교회 김성길 목사입니다.
바다다. 오, 목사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죽어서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함입니다.
바다. Good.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죽어서 천국에 가기 위함입니다. 성령 받아서 주님께 큰 양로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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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응?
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궁극적으로 지옥에 가지 않기 위함입니다.
오. 오, 멋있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죽어서 천국에 가기 위함입니다.
오, 까마귀인가?
그게 궁극적인 믿음의 결과입니다.
오. 오. 게이트. 러브게이트.
럽게.
시식을 주셨어요. <laughs> 아, 뜨거. 친절해라.
다른 것도 하나 사줄까?
응. 저거 나도 찍고 싶은데 어디서 찍는 거지?
여기 있나?
그러니까. <laughs> 오. 이건 얼굴 안 나왔으니까 찍어도 되잖아. 신기.
그럼 너 다시 너 내
어떻게 했어?
여기 카메라에 일단 이걸 누르고
나는 안 나오고 싶은데. 아니.
꾀꾀. 나오는 걸 찍고 싶어. 이렇게 나오시. 어디가? 아, 지금 나온 거야?
어, 나온 거야.
아하. 아하. 귀엽군요.
지금 맞지?
귀여운. 아, 다시 할게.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되나? 죄송합니다.
나는 숨어야 돼.
귀여워. 헤헤. 아, 나도 쿨이 있는데.
아, 이거 귀엽다.
아까도 귀여웠는데?
맞아. 됐어.
끝. 어쩔 수 없었어요.
괜찮아. 이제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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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커리. 한 손으로 못 듣나? 아, 나 손톱이 없네. 감사합니다. 둘, 셋.
셋.
엥? 나 뭐지? 나 무서워. 무서워. 과연.
이거 시나모롤 아니야?
오!
모든 분노.
오. 합격 부정. 아, 나 시나모롤이네. 아, 근데 이거 있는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나도 이거야.
아, 아니네. 시나모롤이 됐습니다. 님은 사랑을 찾고, 저는 올해는 저의 해가 됩니다.
헬로키티. 좋아해, 정말.
<laughs>
정말 좋아해. 숨길 수 없는 이 마음.
좋아. <laughs> 정말 좋아해.
정말 좋아해. 크로노마처럼.
그게 뭔데?
너에게 닿기를.
아, 몰라요.
카즈야한테 고백할 때.
몰라요.
정말 좋아해.
<laughs> 되게 좋아하네?
나 진짜 많이 놀려봐가지고.
어.
찐사랑 성공.
대박. 너 이거 갖고 팬싸 갔다가 번호 따이겠다.
누구한테?
누구?
후보 스님 정도?
몰라? 어, 좋겠다, 좋겠다. <laughs> 재밌어?
무서워. 근데 서서히 탄력을 받기 시작해서 한 바퀴 돌기 시작해.
아, 무서워? 으악, 아, 탄력을 받아야 돼?
나 가만히 있거든?
아, 진짜? <laughs> 근데 이렇게 보잖아. 진짜 지루해 보여.
지루해 보여?
어. 아, <laughs> 뭔가
성경 진실.
들어감. 우리 예약했으니까 예약했다고 말하면. 응.
기다리면 돼요.
네, 아, 저희 예약했는.
뭐는 간으로 돌아가잖아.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저 예약했는데. 저 예약했는데.
6시 2명.
네.
가운데.
안 된다고요?
정각하요.
네.
또 자리 있어.
아,
세 명, 세 명.
네, 줄 서세요. 뭐야, 신는지 못 봤고.
네.
내 단골집.
어.
바게트 산 거야?
네, 맞아요. 바게트 2개.
뭐가 유명한 거지?
뭐 한입 찬스 드려야 되나?
단골집이라 하신 거죠?
아, 단골집이라고 하시는
준치회?
네.
뭐가 유명하지?
여기 준치집이잖아.
아, 그럼 준치회?
준치에 하나랑 갈치 구이 하나 할래? 빵 하나하나? 아니, 찜?
아, 근데 2인분 이상이 안 돼.
아, 찜은 안 되네. 아, 진짜?
<laughs>
병콜라다 이랬는데 너 병콜라 맛없다고 하는 거 아니야?
아, 나 다 거기서 거기요?
병콜라가 진짜 맛있어. 네. 감사합니다. 짱 많아, 반찬.
여기 콜라. 나
으앙, 병콜라.
개못다.
어떻게 찍는 거지? 미안해, 나 한 번도 안 따봤어.
야, 이거 들어. 뭐하냐.
오, 잘한다.
나 많이 따봤지.
멋있당. 잘 먹겠습니다. 근데 되게 빨개졌다. 아, 여기다가 덜어주면 되겠다.
어, 그거 앞접시잖아. 짜라란.
짜라란. 덜어주면.
어, 한데 좀 흘렸어.
왜?
좀 더, 나도 여기다 덜어볼래.
됐어? 짜란.
맛있어?
근데 뼈가 혀를 너무 찌름.
그치?
맛있다. 어떠세요?
음, 뼈 때문에 무서워요.
그러니까.
제 목에 걸릴까봐 무서워요.
무서워.
응급실 가게 될까봐.
팔지. 앞에 바다. 여기 코끼리 똥 냄새 나요. 코끼리 똥 냄새 나는 거리. 저 진짜 어디서 나는 거야, 이 코끼리 똥 냄새?
나는
를 처음 타봅니다. <laughs> 어머, 낭만버스야?
헐.
대박, 낭만버스 타, 우리?
우린 감성버스 타는데?
아, 야, 뭐야, 물고기가 갑자기 튀어 올랐어. 아, 뭐, 못 찍었어. 저기 갑자기 물고기가 튀어 올랐는데? 뭐야?
여기서 잡으시나?
그런가? 저기 갑자기 막 물고기가 훅 올라왔어. 한 번만 더 올라와줘.
진짜 딱 진짜 좀 더 쌀쌀해지기 전에 가네.
낭만버스 타고 싶었는데. 안녕하세요. 야, 여기 있다. 어디 앉을래? 여기 앉아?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진짜? 그래도 되나?
부천 아저씨들 진짜 어떻게 해야 돼? 혐오 좀 싹 깔아놓고 다시 보세요.
<laughs> 충전해 오세요. 이거 우리가 탈 차. 서울 가요.
코끼리 똥 냄새.
<laughs> 네, 코끼리 똥 냄새는 어디서 나는 거지? 우리가 탈 차.
너 창가 안 자리 앉아야 돼.
응? 근데 우리 또 역방향이야?
어쨌든 몰라.
아니, 아, 여기가 끝인가?
그냥 앉을게. 나는 좀 잘 것 같아서 상관없다.
헐.
아, 이거 조금 어렵네.
탔당.
여기에 있네. 아, 아니.
뭐. 안녕.
아, 아니, 갑자기, 아니.
왜? 왜?
아니, 너 이거 인형 이거 생각나서, 아, 나 회사 가서 해야지 했는데 인형이 없어.
응. 알핀?
응.
아. <laughs> 하는 게 없다.
근데 대피를 어디로 하는데?
아까
근데 대피를 어디로 해? 아니, 어디로 대피하는데? 일단 내려가 봐. 어때요? 불냄새나?
왜?
일단 탈까요? 다리가
아, 이거 개웃긴다. 개웃긴 거 아니야?
우리 안전불감증. 내려올까 말까 망설이다가
<laughs> 결국엔
탔다. 불은 안 난 것 같아요.
그 방송을 왜 올린 거야? 잘못 올렸으면 잘못 올렸다고 말을 해.
그니까.
제대로 읽으면 제대로 읽으라고 말해.
그니까. 아무튼 집에 가용. 안녕. 안녕해.
우리의 마지막이 아니길.
<laughs> 우리 마지막이 아니야. 이게 과연 공개가 될지.
그러니까.
아무튼 안녕.